다시 시작. 뭐 또 생겼을까? 완전한 평지에 이제 이것도 생겼네. 아까는 완전한 평지에서 그냥 끝이었잖아요. 이제 사용자 지정이 생기네요. 네, 이렇게 하고 이젠 또 조약돌 담장이랑 계단 이런 게 또 생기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아까는 모루랑 이거 머리랑 화분 이런 게 없었거든요. 이젠 이게 생겼고, 여기서는 이게 생긴 것 같아요. 리피터. 수송은 생긴 게 없고, 나머지도 아직 별로 생긴 게 없는 것 같아요. 음식은 호박파이, 황금당근, 감자 이런 것들이 생긴 것 같네요. 이 티도 이제 되네요. 뭐라 친 걸까? 모르겠죠. <laughs> 네, 그러면 이제는 1.4 버전이 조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네. 1.4.4, 1.4.6, 1.4, 이거 반대로냐 이거? 숫자 못 세셈? 숫자 못 세나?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1.4.5, 1.4.6, 1.4.7 이렇게 갈게요. Wow, dude. 자, 이제는 아직 생긴 게 없어요. 그러니까 버전이 새로 생길 때마다 좀 바뀌는 것 같은데, 버전이 조금 바뀔 때, 버전이 총 3자리잖아요. 1점 몇 점 몇 이렇게 해가지고 좀 3자리잖아요. 둘째 자리가 1, 1, 2, 3, 4, 5 이런 식으로 바뀔 때마다 뭐 어떤 게 좀 바뀌는 것 같은데, 두 번째 자리가 동일한 버전 같은 경우에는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1.4.5 들어가겠습니다. 1.4.6이 먼저 생긴 거 아니지? 그냥 1.4.5 들어갑니다. 이제 이거 먼저 확인해야 된다. 그냥 생긴 거 없어요. 네, 역시 똑같고요. 응? 아, 이거 있었지. 네, 아직까지도 생긴 건 없네요.
제가 보통 마인크래프트 모드를 자주 하는데 모드가 안 되다 보니까 모드 쇼케이스 이런 거를 못해요. 원래는 좀 해볼만 했던 모드가 있었거든요. Five Nights at Freddy라는 모드랑 예술가 모드 이런 게 있었는데 못하게 됐어요. 만약 고쳐지면 방송, 마인크래프트 모드 쇼케이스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하지만 그 전까지는 대책이 없다는. 이제 여기서 생기네. 인챈트 북이 여기서 생기네요. 거미는 있었나? 거미는 있었나? 썩은 고기랑 있었나? 혹시 마인크래프트 모드가 아까 안 깔리는 이 상태에서 혹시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 있으시면 제 유튜브 채널 이 영상 댓글에 방법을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제 아프리카TV 개인 방송국에 써주셔도 괜찮고, 저의 네이버 카페 있거든요. 거기에 카페 가입해서 좀 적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제가 어떤 상황이냐면요. 제가 보통 1.5.2부터 1.7.10까지의 모드를 사용합니다. 근데 에이, 보여드려야겠다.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모드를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정리를 해놔요. 여기 모드가 막 있거든요. 1.7.10 제일 많아요. 이 모드 중에서 이 포지 있거든요. 이 포지만 해서 따로 깔아봤거든요. 이것만 깔아서 한번 해봤어요. 이건 돼요. 근데 이런 통합 모드 같은 경우를 했을 때 했죠. 이거 깔려있는 상태로 했죠. 이거 안 깔려있는 상태로 하든 말든 안 돼요. 근데 어이없는 게 이거 있죠. 1.8, 1.8.1 이건 돼요. 어이상실. 지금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됐냐면 지금 여기 런 해서 이거를 아예 지워보기도 했고, 혹시나 이게 버전이 다 안 돼서 그런가 해서 이거 버전도 다 해봤어요. 여기 있죠. 이런 걸 해봤거든요. 안 돼요. 이게 지금 마인크래프트 들어가시면 이게 모드 있죠. 모드 해서 이게 있어요. 근데 여기 있어요. 안 돼요. 이 마인크래프트 이 폴더를 아예 지워보거나 마인크래프트 자체를 지워서 해본 적도 있어요.
근데도 안 된다는 사실. 계속 해볼게요. 일단 1.4.7. 아, 진짜 내가 진짜 한심하다 진짜. 내가 이제 시청자분들한테 이러고 있어 진짜. 터치 스크린 모드 켜짐. 해봤자 안 돼. <laughs> 해봤자 안 돼. 제 컴퓨터 터치 스크린 아니라서. 이런 것도 생겼네. 비디오 설정해서 밝게로 하자. 이제는 또 생긴 게 있고, 근데 나머지는 아직도 별 생기는 거 없어요. 자, 이제 1.4점이 아니고 1.5.1 들어갈게요. 이제 여기 texture pack이라고 적혀 있었잖아요. 이제 없어졌네요. 이거 이제 설정에 들어가면 있겠지. 역시 이제 고급이 들어가서 아직까지도 하는 게 없네요. 1.4랑 1.5랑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아, 석영 생겼다. <laughs> 석영 블럭이 생기고 이게 중계기도 생겼네요. 이제 이것도 생겼어요. redstone 블럭. 여기는 아직 생긴 게 없는 것 같아요. 깔때기 카트 이런 게 생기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직도 없고, 이제는 좀 익숙하네 이게. 그 외엔 아직 생긴 거 없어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조금 많이 이용하시는 1.5.2, 1.5.2, 1.7.2, 제가 보기에 사람들이 좀 많이 쓰시는 버전이 1.5.2, 1.6.4, 1.7.2, 1.7.10, 1.8.x 해서 1.8 버전 전체를 잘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나머지 1.0부터 1.5.1까지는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 1.6이 마인크래프트 1.6 is available for on your download. 이제 1.5.2에서 1.6이 이제 다운로드 될 테니 이걸 다운받으세요. 이 소리. 이제는 이거 Scanning for games on your local network, 네트워크를 찾고 있다 이런 게 뜨네. 네, 아직까지 생기는 거 없고요. 1.5.2에 생기는 게 딱히는 없어요. 이 덩쿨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철문이 없었던 것 같은데 생긴 것 같기도 해요.
예, 1.5.2 이제 끝났고요. 이제 1.6 버전 들어가죠. 마인크래프트 런처도 이거 1.6인데 이거 1.6.1 들어갑니다. 웬 일본어 이런. 네, 아직까지는 바뀌는 게 없고요. 자, 1.6에는 이제 점토가 생기네요. 점토와 건축더미, 석탄 블럭 등이 생기고요. 카펫도 생기게 됩니다. 카펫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1.6 버전부터 생긴 게 이게 카펫이에요. 그리고 여기 공급기도 생겼네. 그리고 말갑옷이랑 책과 기펜 빈지도 이렇게 두 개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네 개는 일단 생긴 것 같고요. 재료에는 생긴 거 없고, 가스트 눈물이 이제 생겼네요. 원래는 제가 1.0에서 잘 못 봤는데 가스트가 없었어요. 스폰할 때 가스트 눈물은 없었고, 이제 끈 이름표도 생겼고. 여기 왜 그냥 생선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돼 있냐? 어? 진짜 몇 개는 영어로 안 되네. 원래 날생선이랑 구운 생선 이렇게 되는데. 자, 이제 1.6.2. 그 다음에는 조금 많이 이용하시는 1.6.4입니다. 이거 다음. Jump up, jump up and get down. 이게 원래 증폭이라는 게 있었을 건데 1.7부터 생긴 것 같아요. 증폭이. 아닌가? <laughs> 자, 나머지 이제 연꽃잎 이 생겼고, 잘못 봤나? 1.6.2도 생긴 거 없어요. 진짜 갑자기 이유를 모르겠, 진짜 왜 안 되지? 그 이유를 알고 싶은데, 이유마저 몰라. 어느 순간부터 이래 진짜. 할 모드는 많대. <laughs> 할 모드는 많대 진짜. 뭐도 생겼는지 볼까요? 아직도 생긴 거 없네요. 그러면 안에도 똑같아요. 예상. 봤죠? 이렇게 됐지만 진짜 똑같아. 없어요.
자, 이제 1.6 버전도 끝났고요. 이제 1.7.1? 1.7.1인가 2 들어갈 거예요. 1.7.2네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1.7.2도 1.6.4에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봅시다. 이게 여기서 증폭이 생긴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단순한 재미를 위함이며 고사양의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해볼까요? <laughs> 나 고사양 아닌데? 아, 나 불안해. 도전해보는 거야. 잠깐만. 잠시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요. 아, 나 서바이벌 했어. 아! 랜 서버야 도와줘라. 증폭이 뭐가 달라진 거야? 달라진 게 없는데. 여기서 붉은 모래, 이거 스테인글라스, 단단한 얼음이 생겼고요. 꽃 종류, 여기 스테인드 글라스 판이랑 꽃이 추가됐고, 다른 데에서는 말이 추가됐고요. 여기서는 발효된 거미눈이 생긴 것 같고, 아닌가? 이게 투명화가 생긴 것 같네. 그리고 여기 케이크, 연어, 복어, 흰동가리 등이 생긴 것 같고, 증폭이 뭘 의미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저거 뭐냐? 오징어냐? 오징어네. 이게 지금 동굴이 있는지도 모르겠거든요? 한번 내려가 봅시다. 동굴이 있나 없나. 광물은 있고, 아까 광물 있던 걸 봤으니까 당연하고. 잠깐만요. 이 bedrock 있네? 있네. 이거를 깨부시면? 안녕하세요. 무서우니까 그냥 갑시다. 동굴이 지금 <laughs> 장소가 안 좋은가 봐요. 안 보이네. 어지럽게 해줄래요. <laughs> 네, 그러면 1.7 버전의 스테인드 글라스랑 꽃의 종류, 포션의 종류랑 또 뭐지? 그 단단한 얼음 이런 게 생긴 것 같고요.
1.8 버전에 슬라임 블럭이랑 갑옷 거치대 이런 게 생긴 것 같은데, 잠깐만. 슈퍼칼리프라글리스티삭스피얼리도셔스 이 뭐냐? 이거 뜻은 알거든요. 좋은이란 소리예요 이게. 겁나 길죠. 증폭, 아, 증폭이 끝이지 보통. 그러면은 역으로 들어가지. 증폭 뭐 볼 것도 없더라. 자, 이제 당연히 똑같고. <laughs> 그러면 볼 거 없어. 이게 대충 보니까 두 번째 자리가 같은 버전 같은 경우에는 바뀌어지는 게 없네요 거의. 아이씨, 잠깐만. 아, 나 이거. <laughs> 네, 이렇게 있으면 생기는 거 없어요. 뭐야, 왜 안 꺼져? 잠깐만. 아, 나 이렇게 돼 있으면은 바뀌는 게 없으니까 그냥 보진 않을게요. 1.7.5까지 했죠? 1.7.9 들어갑니다. 이 다음이 제가 많이 사용하는 1.7.10 버전인데요. 왜 하필 이게 모드가 되냐고. 나 이 버전에서 모드 제일 많이 사용한대 진짜. 한번 보죠. 네, 바뀌는 거 없어요. 가세요. 1.7.4까지 봤죠? 그럼 1.7.4까지만 안에 들어간 걸 봤는데, 그러면 1.7.10에는 어떤 차이가 보이는지 한번 봅시다. 잠깐만. 실수 줄였다. <laughs> 아, 여기서부터 마인크래프트 렐름이 생기네. 이게 뭐냐면요, 돈을 주고, 아, 시끄러. 이 돈을 주고 서버를 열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이건 들어가 보자. <laughs> 아이템에 뭐가 바뀌었는지도 모르니까. 네, 생기는 거 없고요. 자, 그러면은 1.8 버전부터는 제가 1.8 버전은 여러분들 다 사용하시니까 다 알죠? 1.8까지만 들어가 볼게요. 1.8까지만 들어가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세 개 뭐 옵션이 있는지. 사용자 지정? 잠시만요. 이거 뭐냐? 이거 뭐 나도 모르는데? 강 크기, biome 크기, 용암 바다, biome, 용암 호수 희귀도, 용암 호수, 호수 희귀도, 호수, 던전 개수, 던전, 협곡, 바다 유적, 사원, 폐광, 마을, 유적, 해수면 높이, 동굴. 무작위. 기본값. 오, 이런 게 생기구나. 이렇게, 아이씨, 잠만. 하, 진짜. 1.8 버전 다시 들어갈게요. 1.8 버전까지만 보냈어요. 더 이상 볼 거 없으니까. 1.8, 1.8, 1.8.1, 1.8.2, 1.8.3은 바뀌는 게 없어요. 제가 해봤기 때문에 아는 겁니다. 네, 여기서는 스킨 사용자 지정이라는 게 생긴대요. 이거는 어떻게 스킨을 조금 조정하는 그런 건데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화강암, 섬록암, 안산암, 거친 흙, 회백토, 아카시아 나무, 짙은 참나무 목재 이런 것들이 생기고 젖은 스펀지라는 것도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 뭐냐, 프리즈마린, 벽돌, 어두운 프리즈마린, 바다 등이랑 여기 붉은 모래로 만들 수 있는, 붉은 사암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추가되고요. 또 여기는 색깔별로 울타리들이 생깁니다. 이 종류별로. 머리는 좀 입체적으로 되죠. 갑옷 거치대랑 현수막 등이 생기고 울타리 문이랑 문도 이렇게 바뀝니다. 여기서 새로 들어오는 게 왜 클릭이 안 되냐? 이거랑 이 토끼랑 수호자 이게 새로 생겨요. 잘가. 물에 살아가지고. 근데 원래 이 버전에 그게 생기거든요.
원래 이 버전에 biome이나 생기는데 지금은 보여드릴 순 없겠네요. 아까 이거 그대로 한 상태라서. 실제로는 마인크래프트 이거 바닷속에 그게 생겨요. 새로운 유적 같은 게 생기는데 바닷속에 있는 그런 거예요. 여기는 뭔데 이게 네모가 있냐? 뭐냐? 목미? 뭐죠 이거? 희귀한 공간이네. 참 희귀해. 이거 뭐니? 오, 희귀해. 네, 이렇게 이게 토끼랑 수호자 이게 둘이 생기고요. 이거 아까 신호기를 못 보여드렸는데 신호기도 원래 생겨요. 다른 거는 이 토끼 발 이게 생기고, 음식에도 토끼 고기랑 양고기 그리고 토끼 스튜가 생깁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하나 더 추가된 걸로 알고 있는데 뭔지 몰라서 그냥 패스. 여기서 뭘 해야 하냐? 야간 투시 사용. 이게 오류 났다. <laughs> 오류 났어요 저. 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버전을 한 번씩 플레이를 해봤어요. 마인크래프트 1.8부터 1.8.3까지는 제가 해본 결과 바뀐 것이 없기 때문에 그냥 상태로 놔두는 거고, 여기서 스킨 사용자 이게 뭐냐면요, 이게 켜짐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요, 이거 전 지금 아예 스킨이 별로 없어가지고 뭔 소리냐면 이게 원래 저 머리에 헤드셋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 지금 모자 이게 꺼짐이 돼 있어서 이게 없어진 거예요. 이게 생겼죠, 이제 또. 자, 이런 의미고요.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의 모든 버전을 한 번씩 플레이 해봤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저 지금 인원 모집을 하고 있으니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저 지금 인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인원 모집을 하고 있으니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 네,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 잠깐만. 100원. 100원. 이건 못 봤는데. 이 상자에만 뭐인지 보고 합시다. 쉣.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